자, 필수예제 오 번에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y축, y는 일, y는 이니까 자, 그래프가 자, 유리함수인데 이게 음수니까 이렇게 이, 사분면, 사, 사분면 한 쌍이 있을 겁니다. 자, y축이 이 선이고 y는 일, 자, y는 이. 자, 요 넓이를 묻는 거죠. 그럼 식을 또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자, 자리를 바꿔버리면 되겠네요. 바꿔버리면 x는 마이너스 y분의 일. 그럼 정적분은 자, 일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y분의 일. 근데 이게 지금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게 정적분하면 음수값이 나와요. 그럼 넓이가 음수가 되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를 한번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dy. 자, 이거 플러스가 되고 자, y분의 일은 ln y가 되죠. 이, 일. 자, 일 집어넣으면, 아, 일을 집어넣으면 일이 됩니다. 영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영 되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일이 답이 되겠죠.